자유민주주의 수호와 자유평화통일에 대해서 말씀드릴 이 시대의 마지막 연사 연단의 불꽃 김성동입니다. 먼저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독립과 자유, 민주주의의 확립을 위해 목숨 바쳐 싸워주신 분들과 그 가족들에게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행복은 자유에 있고 자유는 용기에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눈물과 피가 있었고 누군가의 믿음과 용기가 있었기에 우리가 오늘날 누리는 자유와 민주주의의 기초를 닦을 수가 있었고, 그 덕분에 공산 전체주의 정권 하에서 계속해서 가난과 굶주림에 시달리는 북한처럼 되지 않고 자유로운 도전과 경쟁, 혁신으로 선진국 반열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 군사력 5위, 글로벌 여건 파워 3위에 빛나는 자랑스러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소중한 자유와 민주주의가 작은 빈틈 세력들에 의해서 오염이 되고 있습니다. 암암리에 드러난 반국가 세력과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려는 극단주의 세력자들이 있습니다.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이런 위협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방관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고 애국이라는 두 글자를 가슴에 새기고 있는 애국자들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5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교육을 통해 지식을 쌓아야 합니다. 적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회에 적극 참여해서 평화와 안보의 공감대를 확산시켜야 됩니다. 바로 오늘과 같은 자유총연맹회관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듣고 결심하고 행동하고자 하는 이러한 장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이 애국자들이십니다. 세 번째로, 거짓 정보나 왜곡된 정보에 속지 않도록 우리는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AI 기술 발달로 인해서 목소리, 얼굴, 내용까지 조작이 가능하니 무엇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를 판가름하기가 어려운 시절입니다. 네 번째로 가장 중요한 선거 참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혼신을 할 덕망이 있고 주관 있는 제대로 된 정치인을 뽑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는 양극화에 빠져 있습니다. 정치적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내 생각이 다르다면, 나와 생각이 다르다면 적으로 간주하고 상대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는 이 시대. 이것이 극복되지 않고서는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민주주의가 무엇입니까? 상대 이야기를 듣고 내 이야기를 하고 서로 합의된 결과를 도출해내고 그것을 따르고 믿고 해야 하는 것이오늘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지도자, 제대로 된 정치인이 반드시 탄생되어야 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국가와 사회를 위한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국가가 있어야 내가 있고 내가 있어야 국가가 있다는 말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나하고는 관계없다. 나만 잘 먹고 잘 산다. 이렇게 해서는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많은 미래 세대들이 앉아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이해가 될런지 모르겠지만 알아들을 수 있을 것이라 해서 잠시 당부드립니다. 여러분들 앞에는 무거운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피와 땀을 흘려 지켜온 이 자유와 민주주의의 불꽃을 더욱 밝히고 그 빛을 미래로 이어가게 하는 역할이 바로 여러분들 앞에 있습니다. 이 땅의 안보는 단순히 군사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깨어있는 정신과 민주주의에 대한 뜨거운 열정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유는 우리 일상의 작은 순간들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서 뿌리를 뻗습니다. 이러한 가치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것이 바로 여기에 모이신 어린이들, 청소년들입니다. 그러므로 높은 생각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 땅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 주십사 당부를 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는 미국과의 동맹을 필두로 다양한 국제협력을 통해 더욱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2023년 미국 캠프 데이비드에서 한미일 정상회의가 열렸는데 이 회의는 군사적 힘을 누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자유, 평화, 인권을 지키는 정의로운 동맹의 일원이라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로 뭉쳐야 할 때입니다. 세계 중심국과 미국의 대통령이 새로 뽑혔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이 국제 정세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중심을 잡고 세계를 이끌어 나가는 리더 국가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자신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세계를 리더하는 일류 국가가 될 수 있다는 데 동감하신다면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요 앞에 귀여운 어린이 눈을 보니까 진짜 그거 믿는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향한 우리의 여정, 자유평화 통일에 대한 우리의 열정과 이 땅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순국선열 정신 계승은 언제까지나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전 세계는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는 전 세계와 함께해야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유를 찾아 고난과 영광을 함께한 우리 대한민국, 너무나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듯이 우리 역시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여기에 모이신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제대로 된 삶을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